안녕하세요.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권과 해수의 순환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4차시 염분비 일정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해수 안에 들어있는 물질을 보고 우리는 이 염류라고 하는데요. 이 염류가 1000g 속에서 얼마나 많이 들어있냐를 보고 우리는 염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염분에 대해서도 배워보고 이 염분비가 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바다에는 짠맛이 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짠맛이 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텐데, 해수에서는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등의 염류가 녹아있는데 이 중에 짠맛을 내는 염화나트륨이 가장 많은 비율로 녹아있기 때문에 해수는 짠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쓴맛도 나는데 어떤 것이 쓴맛이 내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염분비 일정의 법칙을 통해 해수의 특성을 설명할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염류 같은 경우는요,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을 보고 우리는 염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염류를 어떻게 발견해내느냐? 해수를 이렇게 받아요. 받아가지고 물을 증발시키면은 나오는 물질이 있는데 이 나오는 소금이 바로 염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을 보고 우리는 염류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 염류에는요, 한 가지 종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염류를 이제 또 나눠보자면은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 황산칼륨, 기타 이런 물질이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짠맛을 내는 게 바로 염화나트륨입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의 짠맛이 바닷물의 짠맛을 대표적으로 이제 구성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염화마그네슘이 쓴맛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미각이 조금 뛰어난 학생들은요, 바닷물이 약간 쓰다는 느낌도 좀 들었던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염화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쓴맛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기타 물질로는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 등이 있고요. 해수 1kg에 들어있는 물질의 양을 보고요. 조금 이따가 배우겠지만 우리는 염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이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염화나트륨이 짠맛, 염화마그네슘이 쓴맛을 나타낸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염분은요, 해수 1kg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을 그람 단위로 나타낸 것을 보고 우리는 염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단위를 쓸 때는요, PSU 단위를 사용하거나 퍼밀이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우리 백분율 같은 경우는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천분율을 퍼밀이라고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1000g이라는 단위를 사용했으니까요. 전세계 해수의 평균 염분은요, 35 PSU나 30 per mil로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PSU랑 per mil은 약간은 다른 의미가 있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값을 나타낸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수 1kg에 만약에 염류가 35g이 들었다? 그러면은 35 per mil 또는 35 PSU 단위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해수 1000g에는 약 35g의 염류가 녹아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35g 속에서는 뭐 염화나트륨이 27.2g 정도, 그리고 염화마그네슘이 3.8g 정도 들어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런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있을 거예요. 환경적인 요인이 있을 텐데 첫 번째는 강수량하고 증발량이에요. 상식적으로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이 조금 묽어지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라면을 끓였는데 너무 짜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물을 더 부어줘야 되죠. 그래서 강수량이 많은 쪽에서는 이렇게 염분이 낮은 상황을 볼 수가 있고, 증발량이 많은 곳에서는 염분이 높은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조금 이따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담수 같은 경우는 소금기가 없는 물인데, 소금기가 없는 물 근처에 있는 해수에서는요, 염분이 조금 더 낮게 됩니다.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고, 해빙이나 결빙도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죠. 자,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은 곳은요, 염분이 높습니다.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은 곳은 염분이 낮아요. 그래서 우리가 장마 같은 게 보통 겨울철에 오나요? 여름철에 오나요? 여름철에 더 많이 오죠. 비가 많이 내리는 시점이 강수량이 많은 건데, 이 강수량이 많은 여름철에 염분이 조금 더 낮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뭐 남해를 비교해 보자면은 겨울철엔 34 per mil이지만 여름철에는 32 per mil로 낮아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강수량이 그만큼 증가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흘러 들어가는 담수의 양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강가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황해입니다. 이 황해에 조금 더 많이 몰려있는데 강물의 유입이 많은 황해가 동해보다 염물이 낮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동해는 33 per mil이지만 황해 같은 경우는 31.5 per mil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흘러드는 담수의 양이 많은 곳에서는요, 염분이 낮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강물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 근처에 있는 염분은 낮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그림도 마찬가지죠. 겨울철하고 여름철도 한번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두 가지 관점으로 보자면은 첫 번째, 강수량이 많은 여름철에 조금 더 이 염분의 그 정도가 낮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황해가 동해보다 염분이 낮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수가 얼거나 빙하가 녹는 정도를 보는 건데, 결빙이 일어나는 것은요, 해수가 어는 거예요. 빙하가 되는 건데, 해수가 어는 쪽에서는 염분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얼음이 될 때 소금을 뱉어내면서 얼게 되는데, 소금을 뱉어내면서 나머지 물의 양이 이제 그 소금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염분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해빙 같은 경우는요, 녹는다는 거예요. 빙하가 녹으면은 순수하게 소금이 없던 빙하가 녹으면서 이제 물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염분이 낮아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남극이나 북극 같은 경우는 지금 결빙보다는 해빙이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염분이 더 낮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전 세계의 해수의 표층 염분은요, 다양한 요인이 염분에 영향을 주므로 전 세계의 해수의 염분은요, 위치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요인이 염분에 영향을 주는데 제일 많은 것이 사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적은 데가 발트해라는 건데, 사해는 너무 염분이 수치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물 위에도 둥둥 뜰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염분이 서로 다른 해수에서 각 염류 사이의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북극해나 동해나 홍해 같은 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건데, 자, 염분의 수치가 달라요. 뭐 30퍼밀, 33퍼밀, 40퍼밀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전반적으로 이 그래프의 모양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양은 다르지만 비율이 왠지 비슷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염분비 일정의 법칙은요, 전 세계의 모든 바다의 염분은 달라도 녹아있는 염류 사이의 비율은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것을 보고 우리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 정도의 비율을 항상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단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양은 해수마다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구성하고 있는 이 비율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수의 염류 중 염화나트륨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므로 해수는 항상 짠맛이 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염분비가 일정한 원인은요, 해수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순환하기 때문에 염류가 고루 잘 섞이기 때문에 염분비가 일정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요, 염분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염분비는 일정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자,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해수 1kg에 포함된 염류의 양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하죠? 염분이라고 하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해수의 염분은 달라도 염류 사이의 비율이 일정하게 나타나는 것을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하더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염분은 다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염류는요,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가지 물질을 말하고, 염분은요, 해수 1000g, 즉 1kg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말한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염분비 일정의 법칙은요, 전 세계의 모든 바다의 염분은 달라도 염류 사이의 비율은 일정하다라는 법칙을 보고 우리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하고요. 이 중 염화 나트륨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전 세계 어느 곳을 가도 바닷물은 짠맛이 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해수 1000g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람수로 나타내는 걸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하죠? 염분이라고 하자. 해수에 포함된 염류의 총량은 달라도 각 염류에 차지하는 비율이 일정한데 이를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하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빙하가 녹는 곳은 염분이 주변 염분보다 낮은데 그 까닭이 뭘까요? 순수한 물인 담수의 형태가 얼어있는 빙하가 녹으면요, 그 근처에 있는 물이 점점 옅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빙하가 녹은 곳은 염류가 포함되지 않는 담수인 빙하수가 공급되기 때문에 바닷물이 묽어져서 염분이 낮아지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위도 30도 부근 바다에서 염분이 상대적으로 높은 이유는 뭘까요? 위도 30도 부근은요, 상대적으로 강수량이 적고요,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강수량이 적고 증발량이 많다는 얘기는 염분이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의 종류와 특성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에는 따뜻한 물도 흐르고 차가운 물도 흐르는데 이러한 해류의 종류와 특성에 관해 우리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송쌤과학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